자, 나비를 따라가자. 나비야? 혹시 우리 누나 못 봤니? 어, 누나다! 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아니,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다시, 다시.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좀 빨리빨리 내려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상자! 이야! 그렇지. 그렇지. 살렸다. 먹어줘! 오케이, 나이스. 이 밑에는 또 뭐죠? 잠깐, 여기로 내려가도 되는 건가? 난 절벽인 건가요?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자, 다시 반대편으로 넘어갑시다! 그렇지. 어, 죽을 뻔했어. 자, 이쪽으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점프! 가면 안 되는 건가? 다시, 다시. 아, 여기 너무 싫은데? 이거 도움 닫기 해줘야 돼. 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점프를 해주고 여기다! 그렇지. 갑시다. 일단은 오긴 했는데 왜 온지 모르겠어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와야 되는데 <laughs> 왜 온 거죠? 그래서 뭘 해야 되죠? 뭐를 해야 되는데. 아, 여기 상자 있네요. 상자 갖고 와서 올라갑시다. 되니? 되겠지? 안 되네요. 여기 보면은 뭔가 있거든요. 도움 닫기 점프. 안 되네요. 아하, 이거 버튼 누르는 거 있네요. 야, 이거 아, 엘리베이터 같은 게 하나 있었네요. 갖고 옵시다.
일단 갖고 왔거든요? 뭔가 상자를 갖고 올 만한데 의미가 있겠죠? 아, 요런 데 쓰라고 갖고 온 거야? 아, 못 갖고 올라와. 어어어어. 어, 뭔가 올라왔어요. 근데? 근데 키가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저것도 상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거를 약간 고정해줘야 될 뭔가가 필요하거든요? 이걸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나? 아! 야, 이게 되는구나. 이걸로 여기를 막아주고 이거 갖고 올라가면 되겠죠? 와, 이게 되네. 갑시다. 좋아, 이거를 밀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뭔가 이건 좀 뭔가 잘 만들었다. 이쪽으로 아까 올라오죠? 아, 뭔가 동화줄 같아. 자, 저, 빨리 좋은 곳으로 갑시다. 뭐, 뭐, 못 올라가는데? <laughs> 일단은 도착은 하긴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설마. 아, <laughs> 안 돼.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간당간당하게 될 것 같거든요? 흔들림이 멈췄을 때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지. 그리고 이거를 흔들면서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 가세요. 그만. 자, 이쪽으로. 자, 저는 뒤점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아이, 갑시다. 그렇지. 버튼, 버튼. 야, 이거 갖고 와야겠다, 조금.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와우! 와우! 와우!
제발 너에게 타키를! 타키를! 오케이. 와, 야, 이거 진짜 간 쫄린다. 갑시다, 갑시다. 뭔가가 아까도 뒤로 뭔가 간 것 같아요. 올라갑시다, 일단. 자, 일단 도착했고요. 뒤쪽으로 가봅시다. 이상한, 이상한! 지금 뭐, 모, 모기 같은 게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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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애비, 애비! 나를 공격하진 않네요? 천천히 가야 되나? 안 들키게 가야 되나 보다. 야, 지금이다! 헤이! 아, 뭐 이렇게 빨라? 다시, 다시, 다시. 아, 저거를 잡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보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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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이 자식아! 그렇지. 이어, 아이, 아, 아, 대박! 야! 우와! 아니, 생명의 은인한테 다리를 부숴버린다고? 이런 배은망덕한 사람을 봤나. 어쨌든, 타이밍 좋게 도움닫기 점프를 해가지고 저 모기에 발을 붙잡고 올라가면 됩니다. 일단 위로 올라갈 수 없으니까 밑으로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맵 너무 넓은데? 여기 거대한 톱니바퀴 하나 있네요. 여기 점프해서 갈 수 없고, 이거를 밀어서 당겨서 일단 올라가 볼게요. 여기 또 뭐 잡, 잡는 거 있네요. 아, 어차피 넘어가려면은 이거 해놔야 됩니다.
뭔가 버튼이 눌렸어요, 지금. 아, 바퀴를 이렇게 운반을 해야 되나 보다. 아, 바퀴 못 갖고 왔어. 타이어가 왜 필요한 거지? 자, 이렇게 운반을 해주고 밀어서 앞으로 보내버리면 되겠죠? 그랬더니 바퀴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일단 바퀴가 떨어진 곳으로 가봅시다. 아, 이거를 밀어가지고 해놓기는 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이쪽에서 달려가지고 달려가지고 점프를 해서 이거를 갖고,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그러면 아예 부서, 상자 부서지는 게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괜히 또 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갖고 와서 저 위로 올라가가지고 하면 되겠죠? 땡겨. 톱니바퀴가 올라갈 것 같은 느낌. 그러면은 이거를 타고 다음 턴으로 갑시다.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겠다. 이걸 해서 지금! 오케이, 좋고요. 그 다음에 상자를 꺼내서 올라가가지고 또 올라갑시다. 오케이. 생각보다 이번 탄이 맵이 넓긴 했는데 그냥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탄보다 저번 탄보다 좀 어렵진 않아요. 이건 뭐죠?
아, 이것도 이거 올라가려면은 뭔가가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상자를, 오케이, 감 왔어. 이거를 톱니바퀴에 밀어버려가지고, 아닌데? 같이 내려갈까? 오케이, 같이 내려가자. 아! 아! 야, 얘 이렇게 해도 죽는다고? 여기서 반대편으로 가서 밀어가지고 같이 내려갑시다. 이러면 상자가 도착하겠죠? 갖고 여기다가 올려놓고 저는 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갑시다. 어? 어? 이게 끝이야? 저기요! 저기요. 아니, 무슨 말이야, 이게. 아, 이러면 상자가 하나 더 있다는 건가? 상자가 하나 더 있으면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설마, 설마 저 반대편에 있던 그 상자를 갖고 와야 되는 건가? 아, 이거 갖고 와야 되는구만. 갖고 갑시다. 아이, 뭐해. <laughs> 얘 밀어가지고 이것도 갖고 옵시다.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저도 같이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상자 따라가자. 어차피 저쪽으로 떨어질 겁니다. 밀어버리고요. 그리고 다시 갖고 옵시다. 이거를 하나는 여기 버튼을 눌려놓고 하나는 내려오게 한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 올려놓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올라가가지고 점프하면은 딱 닿을 것 같은 거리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올려놓고 올라갑시다. 이제 닿겠지? 그렇지. 어! 야, 드디어 뭔가 나가는 문 같은 게 하나. 아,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리와리. 아, 이게 내려올 때 힘을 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 정도면은 충분히 닿을 만한 거리가 나올 것 같아요. 됐어.
지금이야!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도움닫기로 이용해서 점프해주면은 깔끔. 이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 아, 이거를 여기다가 닿게 만들어 놓으면은 뭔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톱니바퀴에 의해서. 아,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네요. 야, 이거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내가 여기서 지금 내려야 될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건가? 와우! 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구나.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걸 타고 올라가면 되겠지? 올라가, 올라가. 그리고 어디로 가야 돼? 야, 일, 어, 너무 어두워. 자, 일단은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갈 수는 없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키니까 뭔가가 올라갔고요. 이거는 힘이 없어서 못 미는 건가요? 밀리지 않네요. 와, 잠깐만. 설마. 설마! 야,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 컨트롤을 하라고 지금? 바꾸고 점프해서 아, 안 올라가죠. 다시, 다시, 다시. 될 때까지 한다. 아니면 이거를 자석이 있으니까 여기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올라가, 점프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어, 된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칸만 조금만 더. 여기 점프로 되고요. 여기가 점프로 돼야 돼. 자, 점프를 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된다. 가자.
다시, 다시, 다시. 아, 천천히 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제발! 아, 이거네. 저 자석이 괜히 있을 이유가 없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아, 저 불안한, 저 톱니바퀴 소리. 자, 일단 도망갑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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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떻게 해야 돼? 와, 야, 여기는 이렇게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쉽네요. 이렇게 옮겨놓고, 내려서, 이거를 갖다가 상자한테 딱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약간 좀 인디게임이라서, 예, 좀 뭔가 좀 잔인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내려올 때쯤에 상자를 밟아줍시다. 그리고 고도의 컨트롤이 필요해. 저 왼쪽에 보이는 저곳으로 상자가 부서지기 전에! 그렇지! 아, 아, 야, 와, 그렇지. 이거지. 됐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내려갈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뭔가 돌덩이 같은 게 하나 있고요. 모를 때는 눌러봅시다. 아, 저 돌덩이 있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저 돌이 일로 굴러오겠다. 아, 여기 왠지 근데 여기 함정 같은데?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거를 뭔가 상자를 이용합시다. 와! <laughs> 이렇게 알았어. 저 돌을 점프하는 거야. 상자에 도움닫기로 점프를 한번 해봅시다. 이 상자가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거를 약간 좀 밀어줍시다. 그리고 돌이 이제 올 거예요. 돌이 올 때, 돌이 굴러올 때, 굴러올 때 점프! 아, <laughs> 아, 이게 안 된다고? 야, 이게 안 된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점프가 돼요. 점프를, 점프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침, 침착하게 하자. 생각보다, 생각보다 바위가 조금씩 내려와. 이걸 밀어서 여기다 갖다 놔주고 도움 닫기로 점프! 피해! 아! 어! 아, 야, 이거 뒤통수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야, 뇌진탕, 이 정도면 뇌진탕일만 한데, 어쨌든 살았습니다. 자, 나비를 따라가자. 나비야? 혹시 우리 누나 못 봤니? 어, 누나다! 야, 이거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설마 여기서 끝이 나진 않겠죠? 뭔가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요. 자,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아, 뭐야. 아니, 뭐야. 벌레가 왜 나와, 갑자기? 아, 나 누나 만나야 되는데? 아, 나 누나 만나야 된다고. 누나! 누나! 이게 벌레가 있으면은 한쪽으로밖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움직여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도착했고요. 이쪽에 빛이 괜히 있었던 게 아니네. 자, 그럼 다시 왼쪽으로 갑시다. 누나를 만나러 갈 수 있어. 드디어. 누나. 누나. 어? 뭐야, 이거 환각이었어? 이거 뭔데? 아! 이거 갈 수 있는 거야? 무조건, 이거 무조건 오른쪽으로밖에 못 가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방법 생각났어. 이거를 매달려 있다가 내려올 때쯤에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일단 매달려 있을게요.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쯤에 다시 올라와서 앞으로 갑시다. 오케이, 나이스. 아우, 야. 야, 이거를 벌레를 좀 해체 좀 시켜줘라. 오케이, 좋고요. 아, 근데 뭔가 더 느려진 거 아니야? 일단 벌레는 무조건 해체시키라고 상자를 계속 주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밟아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주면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멈췄어. 아, 반대로 돌아가는구나. 그리고 이거를 한번 타주고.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점프해서. 아, 못 올라가는데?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봐. 아, 설마. 이거 잠깐 멈췄을 때, 그때 이거 도움닫기 해가지고 올라가야 되나? 지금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여기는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지고요. 그리고 뭔가가 또 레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왔다 갔다 전기가. 근데 이게 저 곡선인 거 보니까 이거를 밀었다가, 어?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막혀있는 데겠죠? 오케이, 막혀있는 데고. 여기에 뭔가가 도움닫기가 필요해요. 그렇다면 이거를 갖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움직이네. 한번 이렇게 해주니까.
그리고 이거를 레버를 당겨서 어? 아무 의미가 없는데? 이게 완전히 도착했을 때 그때 갑시다. 제발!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에 요거를 점프를 해가지고 레버를 밑으로 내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